구약의 가나안 땅은 우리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영적인 의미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가는 천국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현실은 현실은 그런 그런 곳은 아닙니다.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이 표현은 사실 여러분 가나안 땅에만 국한되어서 사용된 것이 아니고요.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지날 때 거기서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면서 애굽을 그리워할 때도 사용했던 표현이에요. 애굽을 가리켜서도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은 이게 일반적인 그런 표현이었던 거죠. 신명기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곧 들어가서 살게 될 이 가나안 땅은 그게 누구도 들어가서 사느냐 하면 죄인들도 들어가서 삽니다. 범죄한 사람들도 실은 다 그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고요. 사람을 살해한 살인자도 살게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게 현실 세계였던 그런 거죠. 그 증거가 뭐냐 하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도피성과 같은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실 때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게 될 때에 도피성을 짓게 하라고 하십니다. 일 절과 이 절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 민족을 멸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기업으로 주신 땅에 세 개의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이 세 개인데 뒤에 가면 세 개 더 하고 또 나중에 가면 세 개를 더해서 뭐 아홉 개 정도 이렇게 만들어지기도 하는 이 성읍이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에 대한 가장 간단한 정의가 뭐냐 하면 이런 것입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했을 때 정식적으로 재판이 열릴 때까지 피의자를, 피의자를 보호, 보호하는 곳입니다. 이 도피성. 이게 고대 사회는 이게 보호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보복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살인을, 살인자가 생긴 가족이나 친족 중에서 살인한 그 사람에게 보복화, 보복하는 관습이 아주 일반적으로 있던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신 거거든요. 이스라엘 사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 시대에도 있었고요. 이런 게.
사울 시대에도 이런 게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죠. 아브라함이 롯이 잡혀갔을 때 자기 사병을 끌고 가서 롯을 구출해 옵니다. 이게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 가정에는 야곱의 딸 디나가 몹쓸 짓을 당했을 때에 주변에 있던 그 이웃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 오빠들이 찾아가서, 야곱의 아들들이 찾아가서 그 세겜성 전체를 쑥대밭을 만드는 그런 보복 사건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그 땅에 들어가서 살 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법이 없는 백성들처럼 무법천지로 살지 말고 율법을 지키고 따르며 살라고 이것을 정해서 주신 것입니다. 이런 경우입니다. 오 절 육 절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을 보시면 이게 모든 살인사건이 실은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오 절에 보시면 가령 어떤 사람이 이웃과 함께 나무를 하러 갔다가 도끼가 손에서 빠져서 이웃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을 때, 이런 사람은 그 도피성 중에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하고 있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육 절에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없었으니, 없어, 없으니 죽이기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이런 경우입니다. 과실로 발생한 사고와 같은 경우에 정상을 참작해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보복이 보복을 계속 낳아요. 이게 끊임없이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그렇습니다. 보복이 팽배하던 관습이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보복을 하면 또 다른 사람이 그것을 보복하고 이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 수 있습니다. 악순환이 반복되면 최초의 한 명이 이런 거죠. 최초의 한 명이 불의한 사고 때문에 생명을 잃게 되었는데 이런 것을 방치하게 되면 소위 말해 무고한 사람들이 그 공동체 안에서 숱하게 생명을 잃게 되는 비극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공동체 전체가 실은 율법 중에서도 가장 앞에 있다고 볼 수 있는 이 십 계명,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이 명령을 그냥 한 가문이 또 친족이 전체가 다 범할 수 있는 뭐 그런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피, 피는 피를 부른다고 말하는 게 아마 이런 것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는 구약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조항이 있죠. 그래서 이것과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하신 이 계명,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말씀하신 것과 살인하지 말라 하는 이 계명 사이에 실은 여러분 구약에는 이런 늘 긴장이 있습니다. 이게 이 사이에 어떤 긴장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도피성과 같은 이 독특한 제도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신약에 오면 신약에 오면 예수님께서 이 구약의 긴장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십니다. 신약에 오면 이런 애매한 이 어려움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것과 동시에 살인하지 말라 하신 이 두 계명 사이에 이, 이 애매한 긴장을 예수님이 정리를 하시죠. 이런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약한 자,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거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바꿔 말씀드리면 더 이상 도피성과 같은 거 필요 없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 말씀 가르침을 따르면 여러분 어디에서나 다 도피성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수에 대한 보복을 금지하셨기 때문에 오늘 신명기 십구 장에 나오는 이런 도피성과 같은 것이 더 이상 아, 필요하지 않는, 소용이 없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의 이 근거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기준으로 근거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셨고 그리고 명령하신 이런 율법의 계명을 종결시키고 새로운 계명을 선포하신 것일까? 그럴 때 여러분 여기에는 뭐 우리가 다 아는 분들은 다 압니다만 여기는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이거죠, 이거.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신 바로 이 대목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예수님 자신이 새로운 계명과 율법의 근거가 되십니다. 다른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기준과 근거가 필요한 게 아니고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신 이 한마디가 충분하고요. 이게, 이게 만족을 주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모든 구약의 율법을 완성하셨고요. 구약의 모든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 곧 새로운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의 말씀이 곧 율법의 마침이 되는 거죠. 구약의 모든 율법이 그분에게 오게 되면 그래서 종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구약에는 이렇게 말을 했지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것이 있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제 그런 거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원수에 대한 악한 자에 대한 보복을 예수님께서 멈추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얘기는 한 번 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예수님께서 영원한 도피성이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에는 이 도피성이 이렇게 필요했지만 그래서 복음 안에서는 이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께 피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안식처가 되시고 도피성이 되셔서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안전하게 살게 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도 거기서 쉬는 거예요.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서 거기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게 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 것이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참된 도피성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신명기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돌아와서 한 가지만 더 보십시다. 여러분, 이 도피성 규례에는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십일 절 이하를 한번 보시면 도피성으로 도피해도 도피가 되지 않는 경우를 언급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 보세요. 어떤 사람이 이웃을 미워하여 계획을 가지고 고의로 살인한 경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도피성으로 일단 도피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게 도피가 안 돼요. 십이 절 이어서 보십시오. 그것을 본 성읍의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라고 합니다. 십삼 절 말씀, 그렇게 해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한 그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 도피성에 관한 규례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우리의 도피성이 되신 예수님을 예표하고 가리키는 것이 맞거든요. 근데 이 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이 말씀 보게 되면 이게 도피가 안 되는 그런 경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고의적으로 지은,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이거 고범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죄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죄를 알면서, 이게 죄인 줄 알면서 의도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고의적으로 어, 지은 죄를 우리가 고범죄라고 하는데요. 이 죄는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약에 오면 어, 실은 동일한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도 실은 이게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에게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께서 용서하실 수 없는 그런 죄는 원칙적으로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알건데 예수님이 언급하신 죄가 있죠. 성령을 훼방한 죄는 사심이 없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때 말씀하신 그 성령 훼방죄라고 흔히 얘기하는 이것, 이전에도 몇 차례 설명을 드린 것으로 어, 기억을 합니다만, 여러분, 성령 훼방죄라고 하는 그 죄는 단순하게 어, 성령에 대해 무슨 훼방하는 말을 하고 또는 뭐 비난하는 표현을 사용한 것을 두고 얘기하는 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정도의 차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사심이 없고 사심, 그러니까 사심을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신 그것은 성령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성령께서 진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지속적으로 거부하는 행위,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저항하는 태도, 하나님의 그 복음 사역을 완강하게 막아서는 그런 마음, 심령, 영혼을 가리킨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끊임없이 회개를 촉구하시는데, 그래서 기회를 주시고요, 부르시고요, 초청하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끊임없이 은혜를 돌아와서 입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끊임없이 들려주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고의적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거절하는 것입니다. 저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끝내 하나님의 구원을 거부하고 성령이 행하는 그 구원의 일을 훼방하는 마음, 그 영혼들이 짓는 그 죄를 가리킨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 훼방죄예요. 용서받을 어, 방법이 그래서 거기는 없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마지막까지 회개를 거부한 죄가 성령 훼방죄입니다.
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런 죄의 힌트를 실은 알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이게 일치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이 도피성에 관한 규례는 정말로 정확하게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님을 가리킨 것이 맞고요. 십일 절 이하에서 언급되고 있는 이 도피가 되지 않는 이 죄도 실은 일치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십시오. 십일 절 이거 다시 한번 보십시오. 다섯 번에 걸쳐서 뭔가를 표현해 주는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동기를 품는 거죠. 엎드려 은폐하고요. 그를 기다리다가 일종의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결심하는 거죠. 죄를 짓겠다고. 그리고 다섯 번째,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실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번의 일종의 단계와 같은 이 과정에서 한 번쯤은, 한 번쯤은 돌이킬 수 있는 여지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죄인데, 아, 이게 잘못된 건데, 이게 옳지 않은 건데 라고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고치고 멈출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끝까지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실행한 것을 실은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돌이킴을 거부하고 고의적으로 지은 죄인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회개할 마음을 주시는 것은 그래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입을 통해서 회개하게 하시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이 택정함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를 통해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그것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요. 우리는 십이월을 보내면서 그 예수님의 나심을 기념하고요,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시고 참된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 앞에 한 번 더 감사하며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